오늘은 난 아무것도 할 수 없어. 카멜레온은 혀를 쏙 내밀 수 있지만 난 할 수 없어. 원숭이는 우스꽝스러운 얼굴을 해. 하지만 난 활짝 웃어야 해. 사진을 찍거든. 돼지는 킁킁거릴 수 있어. 하지만 내가 킁킁거리면 엄마가 화를 낸다니까. 다람쥐는 손으로 음식을 집어먹지만 나는 의젓하게 먹어야 해. 예의 바른 아이처럼 말이야. 나무늘보는 하루 종일 잠잘 수 있어. 하지만 난 그럴 수 없어. 유치원에 가야 하거든. 멧돼지는 진흙탕에서 뒹굴 수 있지만 난 그럴 수 없어. 새 옷을 더럽히면 안 되거든. 하마는 입냄새를 풀풀 풍겨도 되지만 나는 아침 저녁으로 이를 닦아야 해. 화가 나면 라마는 친구에게 침을 뱉어. 내가 친구에게 침을 뱉었을 때 나는 벌을 서야 했는걸. 고래는 첨벙첨벙 물을 튀길 수 있어. 내가 목욕할 때 첨벙거리니까 아빠가 화를 냈어. 내 동생이 트림하면 모두 잘했다고 하지. 내가 트림하면 꾸중을 듣는걸. 난 정말이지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. 카멜레온처럼 할 수 없고 원숭이, 돼지, 다람쥐, 나무늘보, 멧돼지, 하마, 라마, 고래, 내 동생처럼 할 수가 없어. 난 착한 아이니까. 하지만 모두를 따라할 수는 있다고.